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또 새로운 하루가 시작이 됐네요. 오늘도 주의 은혜 충만한 하루, 그리고 행복한 한 날이 되길 바라겠습니다. 자, 5분 성구순례 우리 지난주부터 계속 진행하고 있습니다만은 오늘은 그 여섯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오늘 살펴볼 말씀은요, 창세기 3장 3절 말씀입니다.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의 열매는 하나님의 말씀에 너희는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하셨느니라. 여러분, 이 말은 하와의 말입니다. 하와에게 찾아온 뱀 속에 사탄이 들어갔죠. 그래서 그 사탄이 하와를 깰 때, 그때 그 뱀에게 대답했던 하와의 말이 오늘 이 본문의 말씀입니다. 그렇다면은 하와에게 찾아온 이 사탄은 하와에게 뭐라고 물었을까요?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에게 동산 모든 나무의 실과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라고 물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선악과를 제외하고는 동산 모든 나무의 실과를 임의로 먹도록 하나님이 이미 허락하신 바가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의 그 말씀을 비틀고 흔들어서 하나님께서 참으로 너희에게 동산 모든 나무의 실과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라고 하와에게 의심을 품게 만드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아주 교묘한 사탄의 전략이지요. 특별히 아담이 아닌 하와에게 사탄이 먼저 공략을 하는 것을 보면 이것이 사탄의 전략입니다. 더 약한 자를 물고 늘어지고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지요. 그래서 하와를 딱 공격의 타깃으로 삼은 것입니다. 자, 하나님이 참으로 동산 모든 나무의 실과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라고 사탄이 물었을 때 하와가 답변했던 것이 바로 창세기 3장 3절 말씀인 거예요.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의 열매는 하나님의 말씀에 너희는 먹지도 말고 만지도 말라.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이 말씀 속에는요, 아주 굉장한 틈이 보이는 것을 알 수 있죠. 이거 잘못 알고 있는 겁니다. 말씀을 우리가 가감하면 하면은 안 되는데, 더해도 안 되고 빼도 안 되는데, 이 하와는 지금 말씀에 더하고 빼고 있습니다. 자, 분명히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먹지 말라고 하셨는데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말씀에 더한 거지요. 또 너희가 반드시 죽으리라 말씀하셨는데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죽을 수도 있고 안 죽을 수도 있다는 얘기 아니겠습니까?
이거는 말씀을 뺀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틈새를 갖다가 보고 사탄이 요때다 싶어가지고 더 강하게 대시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탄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그것을 먹는 날에는 너희 눈이 밝아져 하나님과 같이 되어 선악을 알 줄을 하나님이 아심이니라. 이렇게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참 안타까운 거죠. 사람의 약점을 사탄 마귀는 파고드는 것입니다. 자, 그때 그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갖다 바라봤더니, 야, 그 나무의 열매가 어떻게 보입니까? 예? 먹음직도 하고 보암직도 하고 지혜롭게 할 만큼 탐스럽기도 한 나무인지라 그가 따먹게 됩니다. 예? 주저없이 따먹게 됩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자기 남편에게도 주죠. 아담도 조금 더 주저함이 없이, 예? 쉽게 자기 아내가 주는 것을 갖다가 받아서 그 선악과를 따먹는 것을 우리는 안타깝게 바라보게 됩니다. 참 안타까운 장면이 아닐 수 없어요. 여러분, 남자가 성경에 의하면 머리에 비유됩니다만 여자는 어떻게 보면 목에 비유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목이 연약한 것 같아도 머리를 움직이는 것이 목이 아닙니까? 마찬가지로 여자가 연약해 보여도 남자를 움직이고 조종하는 것이 누굽니까? 여자거든요. 남자들은 바보같이 여자들에 의해서 조종을 당하는 경우가 참 많아요. 어쨌든 분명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알지 못하고 제대로 기억하지 못하고 제대로 순종하지 못함으로 인간은 범죄하고 타락하고 말았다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 바로 이 뱀 속에 사탄이 들어갔던 것처럼 오늘날은 이단들 속에 사탄이 들어가서 뱀이 하와에게 다가오듯이 이단들이 성도들에게 다가옵니다. 그래서 말씀을 비틀기도 하고 흔들기도 하면서 말씀에 의심을 심어주고 성도들의 신앙을 갖다가 여러분 미혹하고 넘어뜨리려고 달려드는 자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그러므로 우리가 이럴 때일수록 우리의 믿음을 잘 지켜나가기 위해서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알아야 됩니다. 잘 기억해야 됩니다. 그리고 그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는 것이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이 마지막 때에 우리가 믿음을 잘 지켜서 믿음의 승리자가 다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주 안에서 승리하는 하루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